하나님 말씀은 마가복음 12장 1절부터 12절 말씀 읽도록 하겠습니다. 신약성경 마가복음 12장 1절에서 12절 말씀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비유로 그들에게 말씀하시되 한 사람이 포도원을 만들어 산 울타리로 두르고 즙짜는 틀을 만들고 망대를 지어서 농부들에게 세로 주고 타국에 갔더니 때가 이르매 농부들에게 포도원 소출 얼마를 받으려고 한 종을 보내니 그들이 종을 잡아 심히 때리고 거저 보내었거늘 다시 다른 종을 보내니 그의 머리에 상처를 내고 능욕하였거늘 또 다른 종을 보내니 그들이 그를 죽이고 또 그 외 많은 종들도 더러는 때리고 더러는 죽인지라. 이제 한 사람이 남았으니 곧 그가 사랑하는 아들이라. 최후로 이를 보내며 이르되 내 아들은 존대하리라 하였더니 그 농부들이 서로 말하되 이는 상속자니 자 죽이자. 그러면 그 유산이 우리 것이 되리라 하고 이에 잡아 죽여 포도원 밖에 내 던졌느니라. 포도원 주인이 어떻게 하겠느냐? 와서 그 농부들을 진멸하고 포도원을 다른 사람들에게 주리라. 너희가 성경에 건축자들이 버린 돌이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나니 이것은 주로 말미암아 된 것이요 우리 눈에 놀랍도다 함을 읽어보지도 못하였느냐 하시니라. 그들이 예수의 이 비유가 자기들을 가리켜 말씀하심인 줄 알고 잡고자 하되 무리를 두려워하여 예수를 두고 가니라. 아멘. 자, 포도원의 비유인데 주인이 맡기고 갔는데 거기 이제 일을 위임받은 이들이 주인의 권위를 인정하지 않고 주인이 보낸 사람들 능욕하거나 죽이고 결국에는 자기들이 그 땅을 차지하려고 아들마저 죽이는 그 비유를 예수님이 자신의 사역을 빗대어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우리가 여기서 이제 좀 중요하게 몇 가지 짚을 게 있는데 11장을 읽으면서 여러분들이 새벽 기도를 참여하셨으면 아, 예수님의 권위에 대한 문제 그리고 예수님의 사역에 대한 문제를 쭉 다루었음을 보셨을 겁니다. 오늘도 그거에 이어서 굉장히 중요한 부분인데 마가복음 시작할 때 제가 그 말씀 드렸습니다. 이 요한의 등장, 요한이 등장하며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소개하는 것이 예수님의 권위를 얼마나 공적으로 다 공증하는 것인지. 일단 세례 요한의 등장부터가 비범하죠. 정통 제사장 집안의 아들이었습니다. 가만히 있으면 그 제사장으로서의 역할을 감당하고 성전 하나에서 사역할 수 있는, 어떻게 보면 그 보직이 보장된 사람이 요한이라고 초도에 말씀드렸습니다. 근데 그 요한이 어디에 나와 있다? 광야에 나와 있는 겁니다. 그리고 그 당시 이스라엘로서는 파격적인 거죠.
왜냐하면 모든 거룩한 예식은 성전 안에서 시행돼야 되는데 오히려 전통 제사장 집안의 아들이 되게 주목받았던 사람이 광야에 나와서 밖에서 거룩한 예식을 행하니까 이건 뭔가 싶죠. 그것 자체가 벌써 새 시대를 알리는 겁니다. 그리고 그 요한에게 예수님이 나와서 다 공적 선언을 받으면서 세례를 받는 장면에서 그 장면 자체가 굉장히 영광스럽죠. 뭐냐면 우리 눈에는 예수 그리스도가 보여요. 그런데 그 예수 그리스도가 그 세례를 받고 나오시면서 성령의 은혜가 쏟아집니다. 그런데 하늘로부터 소리가 나오죠. 그래서 성부, 성자, 성령이 한 장면에 다 담기는 예수님의 등장은 하나님의 일이요, 하나님의 일이 시작되었구나를 알리는 것으로서 그 당시 사람들에게 정말 이 광경을 목격했고 또 세례 요한으로부터 전해진 메시지를 들었다면 야, 이건 정말 새로운 시대에 대한 선포요, 공중이요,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정말 새로운 것이 열렸다라는 것을 피해갈 수 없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오늘 읽진 않았지만 읽기 본문 중에 또 권위에 대한 싸움이 바로 앞에 나오지 않습니까? 그때 예수님이 묻죠. 요한의 세례가 하늘로부터냐 사람으로부터냐? 너네가 내 권위를 따질 거면 대답하라. 답 못합니다. 왜냐하면 아니라 하기엔 너무나 명확한 부분이 있었고 하늘로부터다 그러면 바로 예수님을 인정하는 거기 때문에 그들이 이도저도 못하는, 그러니까 명확한 예수님의 권위에 대해서 정말 이게 명확한 것인데 그걸 인정하지 않는 그 인간의 행태, 그것이 딱 대조되면서 나오는 장면에서 12장으로 넘어오는 겁니다. 근데 명확한 예수님의 메시지와 구원자에 대한 지표와 그리고 하나님의 역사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에게 반응했던 건 어제 오늘 일이 아닙니다. 오늘 비유로서 말씀을 하시지만 그 주인이 보낸 종들을 때려 죽인다? 이스라엘 역사에서 얼마나 많은 하나님으로부터 보냄받은 선지자가 경멸당하고 무시당했고 오히려 하나님의 말씀이 인정되지 못했습니까? 이 비유 하나로 역사를 되짚는 거죠. 이스라엘 역사 내내 반복되었던 그 무지한 불순종. 그러니까 우리가 알게 되는 겁니다. 먼저 주어졌다고 깨닫지 못하는 걸 보니 인간은 정말 타락했다. 그리고 은혜 없이는 인간이 자기 실력이 좋다고 자기 지식과 누적된 경험이 많다고 구원을 얻는 게 아니고 정말 은혜로 주어지는 것이구나를 이스라엘 역사를 통해서 아는 거죠. 그런데 이 비유 속에서 우리가 먼저 하나 받게 되는 교훈은 아들을 보내니까 이 아들 죽이면 농장 우리 거 되겠다 그러고 때려 죽이는 게 비유의 내용이죠. 그런데 그들이 오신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하고 그 예수님을 신성 모독자로서 혹은 없어져야 될 존재로 몰아붙이는 것 자체가 인간의 심령이랑 똑같습니다. 그게 아이러니하죠. 주인으로부터 위임받은 땅인데 그 권위를 인정하지 않고 그 주인의 권위를 온전히 가지고 있는 아들도 인정하지 않고 죽인다? 그리고 농장이 자기 거가 되리라고 생각한다? 이스라엘 내내 그랬는데 하나님 없는 하나님 나라인 겁니다. 그때 아이러니하죠. 하나님 없는 하나님 나라인 겁니다. 하나님의 나라라고 자랑하고 있지만 자기가 주인 되어 있는 거죠. 우리는 아닐까요? 조금 더 영향력 있는 사람의 교회가 마치 자기 거인 양 하는 실수는 없는지. 저로서는 그렇죠. 목사는 설교를 하고 가르치는 사람으로서 교회의 대표 역할을 하고 있긴 하지만 교회 소유주는 아닙니다. 정말 하나님 앞에 누구보다도 엎드려야 되는 종이고, 목사 혼자 하나님의 말씀대로 권위 있게 가르쳐야 되나 목사 개인 소유로서 교회를 함부로 좌지우지할 수는 없는 겁니다. 누가 하나 좀 유력한 사람이라 그래서 교회를 흔들 수 없는 겁니다. 근데 너무 죄송한 게 교회가 권위를 잃은 시대에 그런 모양들이 많았죠. 그러니까 이거랑 뭐가 다르냐는 거죠. 아들을 보내도 때려 죽인 이 비유 속에 나오는 종들과 참 하나님의 권위보다 자기 유익과 자기 욕심과 자기 권위를 앞세우는 사람들이 어떤 하나의 공동체를 좌지우지하려는 모습이 뭐가 다른가. 하나님 없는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도 모르게 구축하고 있지 않은가. 이거 굉장히 조심해야 되는 부분이고 실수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이거는 단지 방금 얘기했듯이 옛날 이스라엘의 모습이 아니라 지금 우리도 할 수 있는 실수고, 그렇기 때문에 그러한 실수를 고스란히 담은 책이 이제 이 책 나온 지도 벌써 굉장히 오래됐어요. 하지만 그 제목이 진짜 어휴 마음을 확 진짜 그럴 수 있겠다 싶죠. 그리스도 없는 기독교란 책이 있어요. 종교 활동도 있고 교회의 건물은 있으나 그 안에 그리스도가 없는 겁니다. 많은 설교가 있는데 자기 생각이 있고 우리들의 유익은 구하는데 그리스도는 없는. 아, 이거 진짜 등골이 오싹한 표현이죠. 그리스도 없는 기독교, 하나님 없는 하나님의 나라. 여러분, 우리는 이렇게 되지 않도록 조심해야 됩니다. 내 의도가 관철되지 않더라도 내 의도가 관철되는 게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과 의도가 지금 관철되고 있느냐, 이게 중요한 거죠.
저는 가끔 그런 생각합니다. 우리가 누구의 삶도 다 자기 맘대로 못합니다. 환경적 한계, 자기 자신의 한계. 이런 기회는 주어졌으면 내가 더 날개를 펼칠 것 같았는데 주어지지 않는 것들. 근데 생각해보면 그게 되게 축복이었던 것 같아요. 내 맘대로 다 못했기에 내 맘대로 막 나가지 않았구나. 제한이 걸리고 맘대로 되지 아니하니 하나님의 뜻이 뭔가도 살펴보고 나의 한계를 맛보니 울며 기도하기도 하고, 어떻게 보면 우리 인생에 내 맘대로 다 못한 게 타락을 방지하는 것이었고 하나님께 더 나아가는 관문이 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에게 지금 주어진 눈물과 여러 한계점들이 여러분 그거 뭔가 잘못되고 있다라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이 보호하는 틀일 수도 있고 하나님이 더 직접 만나 주시려는 걸 수도 있습니다. 오히려 우리 맘대로 다 해버리면 어느덧 우리도 저거 주인 제끼고 내가 왕 돼버릴게 하는 우리도 통제 못하는 타락으로 갈지도 모르는 것입니다. 근데 어떻게 보면은 참 내 맘대로 다 하지 못했던 것이 하나님이 나를 보호하신 거였구나라는 생각이 되는 거죠. 근데 이스라엘은 그걸 몰랐습니다. 끝까지 오만했죠. 사실 오늘 이 포도원의 비유를 보면서 마지막 절에 보면 딱 이스라엘 사람들이 알아요. 이거 우리 얘기 아니야. 이거 지금 저 사람이 우리 직격탄으로 비난하는 거 맞지? 그거 딱 알아요. 왜 그러냐면 포도원의 비유는 옛날 그 구약 시대부터 굉장히 이스라엘을 상징하는 선지자의 비유로 딱 선명히 등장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대표적으로 이사야 5장을 쭉 읽어보면 거기서 하나님이 그 얘기를 하지 않습니까? 내가 아끼는 마음으로 포도원을 만들었는데 내가 내 포도원을 위하여 행한 것 외에 무엇을 더할 것이 있으랴 할 만큼 잘했는데 전적으로 사랑을 쏟아부었는데 내가 좋은 포도 맺기를 기다렸거늘 들포도 맺음은 어찌 됨인고. 이스라엘 얘기하는 겁니다. 택하였고 구원하였고 율법을 미리 주었는데 거기서 율법으로 말미암은 거룩과 사랑이 열매 맺지 않고 오만과 우상숭배에 나오니 그거에 비유하여 포도원 비유를 사실 진작에 하셨죠. 그래서 하나님이 무섭게 선언합니다. 이사야를 통해서 내 그 포도원 없애버릴 거다. 그게 너희다. 그런데 예수님이 오늘 딱 포도원 비유로 똑같은 말을 하니까 우리 얘기하는 거 맞지? 우리 망한다는 거야? 받아들일 수 없죠. 사실은 진짜 깨어있다면 회개했어야죠. 아, 정말 우리 실력으로 안 되더이다. 은혜를 주시옵소서. 사실 사도행전에 가보면 은혜의 역사가 있을 때 똑같은 죄에 대한 지적이 있었을 때 안 받아들이거나 반항하지 않고 우리가 그럼 이제 어찌하여야 하오리까 하면서 그럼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회개를 하라. 그 회개의 운동으로 간 것이 깨어있는 영혼은 거기서 반항하거나 좌절하지 않고 그리스도를 찾습니다. 이들도 마찬가지였죠. 이 정도까지 직격탄으로 얘기를 했으면 아, 우리가 그랬구나. 어찌하여야 하오리까? 하나님 앞에 꿇어 엎드러짐이 있어야죠. 없었던 겁니다. 근데 그러한 인간의 정말 너무나 끈질긴 죄의 속성에도 불구하고, 그래서 하나님이 그 이스라엘을 황폐하게 하겠다라는 말씀에도 불구하고 이게 그냥 망하는 길로 가는 건 아니죠. 이스라엘은 자기의 죄로 끝까지 예수님을 못 보고 예수님을 죽이는 지경까지 가는 비유 속에 나오는 종들처럼 행합니다. 근데 그래서 끝났다가 아니고 그 십자가가 구원의 방편이 되는 거죠. 그리고 이스라엘이 황폐케 됩니다. 구약시대 때도 포로기의 시기가 있었고 신약시대 때도 나중에 이스라엘이 망함이 있죠. 그런데 이스라엘의 망함이 그냥 망함이 아니라 그로 말미암아 복음이 퍼져가죠. 사도행전 8장에도 보면 억지로 핍박으로 퍼져나간 사도들이 이방의 말씀을 전하는, 그러니까 이 인간의 타락과 망함마저도 망함으로 냅두시는 게 아니라 너무나 기가 막힌 방식으로, 생각지 못한 방식으로 정말 의의 반전, 십자가가 구원의 방편이 되고 황폐하여 흩어진 게 오히려 복의 근원이 되어 모든 만민에게 복을 전하리라는 하나님의 뜻을 관철시키는, 그러니까 그게 너무 신비한 거예요. 이 포도원 비유 속에 묻어있는 그게 너무나 신비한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이 이때 이 비유를 미리 하셨다라는 것은 예수님이 본인이 그러한 잡아 죽임 당할 거를 아셨다, 모르셨다, 알고 가신 겁니다. 그 어제 그제 본문에서도 어디에 나귀가 있을지 알지 않습니까? 그게 여기 어떻게 그걸 알아? 신비하게 맞췄다가 아니고 지금 내가 예루살렘에 입성하고 나귀를 타고 들어가는 이 모든 것이 우연히 되는 것이 아니라 알고 가는 길이다를 미리 보여주실 거죠. 그만큼 이 죽음으로 가는 것 알고 가는 것이며 이미 예언된 것이며 불의의 일격을 당한 게 아니라 알고 가는 것이다. 거기서 우리는 읽으면서 주님이 앞으로 죽을 것에 대해서 어이쿠 어떻게가 아니고 아, 그 길을 지신 예수님의 사랑이 얼마나 큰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러한 인간의 악의 결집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뜻을 이루시는 하나님의 능력은 얼마나 대단한가? 우리의 믿음을 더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그 모든 반전의 반전, 악의 악 속에서 하나님의 생명과 구원을 탁 이루시는 하나의 표현. 너희가 잡아 죽이고 너희가 버린, 성경의 건축자들이 버린 돌이 모퉁이 머릿돌이 되었다라는 그 머릿돌이 나다, 이렇게 하시는 거죠.
이 시편에 나오는 말씀입니다. 건축자가 버린 돌이 집 모퉁이 돌이 된다. 버린 돌이 어떻게 주춧돌이 됩니까? 그렇게 기이하다라는 거죠. 그렇게 기이하다라는 거죠. 사실 생각해보면 예수님의 십자가 자체가 이제 고난주일이 다가오죠. 기이하죠. 어떤 존재가 본인이 죽으면서 본인을 믿으라 그래요. 되게 신비하지 않습니까? 눈으로 볼 땐 실패자예요. 저거 처형당하는 거 아니야. 근데 끝까지 하시는 <laughs> 말씀이 나를 믿으라. 뭐지? 기이한 거죠. 그런데 그게 하나님의 방식이었고 그것이 우리의 죄의 속성을 다 거두어내시는 하나님의 작업이었다라는 그 기가 막힘. 여러분, 교회에는 그 기이함이 있는 겁니다. 우리 눈에는 아, 이거 어쩌지 싶은데 하나님은 일하고 계심. 우리 눈에는 이거 뭐지 싶은데 왜 내가 이런 일을 당해야 되지 싶은데 우리를 만들어 가심. 나는 아무 일도 안 일어나는 것 같은데 하나님께서는 다 준비하고 계심 등등. 아브라함이 이삭 바치러 갔을 때 준비된 양을 먼저 못 봅니다. 근데 끝에 순종하고 보죠. 아, 준비하고 계셨구나. 모세가 홍해 바다를 가를 때 그 끝까지 안 보였다 그러죠. 왜냐하면 바다가 앞에서부터 갈린 게 아니라 읽어보면 저쪽부터 바람이 불어오죠. 그러니까 저쪽부터 갈려서 온 겁니다. 그러니까 손을 들어 하나님 하시는 일을 보아라 그러는데 당장은 아무 일이 없는 것 같아요. 근데 저쪽부터 갈라져서 오는 거죠. 우리 눈에 안 보인다 그래서 하나님이 아무 일도 안 하는 것이 아니다라는 그 확증. 그것이 성도가 가져야 될 굉장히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입니다. 어제 그 기독교 교육학을 전공하는 공부하는 학생들이 좀 찾아왔어요. 그래서 인터뷰를 하는데, 그러니까 요즘에 개척된 교회는 어떤 식으로 운영이 되는가, 그리고 아직도 개척은 소망이 있는가 등등의 인터뷰를 하러 왔는데 너무 좋은 전도사님, 강도사님 두 분이 오셔가지고 참, 아, 여전히 힘을 내는 후배들이 있구나 하면서 이런 따뜻한 얘기를 나누었어요. 근데 이제 포멀하게 질문지를 준비해 온 게 있는데 거기서 이제 기독교 교육학에서 또 실제 주일학교를 운영하는 전도사님들의 입장에서 질문이 딱 하나가 있었어요. 근데 그 중에 이런 질문이 있었어요. 이미 교회를 떠난 자녀를 둔 부모에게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제가 이 얘기부터 했습니다. 그 고민을 알겠다. 질문부터 바꾸자. 이미 교회를 떠난 게 어딨냐.
지금은 떠난 상태이나 하나님의 뭘 할지 모르는 그 기대감을 갖자. 이미 떠났다라는 게 어딨냐. 긴 인생과 영원까지 보시는 하나님의 역사 속에서 10대 때, 대학생 때, 지금 떠난 상태이지만 아무 일도 그 아이의 영혼에 안 벌어지는 것 같지만, 설득해도 안 되는 것 같지만 기이한 일이 벌어짐을 기대하자. 이미 떠난 게 어딨냐. 그러면 솔로몬은 지혜의 왕이었다가 타락한 건데 그건 우리가 알았냐? 다윗은 그럼 자녀 교육 실패한 거냐? 모른다. 하나님께 맡길 뿐이고 다만 그 부모가 홀로 툭 던져져 있다라는 외로움만 주지 말자. 교회가 함께 기도하며 하나님 붙잡고 있으며 지금은 떠난 상태이지만 모세도 40년 방황하다 돌아왔는데 지금 눈에 보이지 않지만 기이한 일이 벌어짐을 기대하며 기도하고 같이 울어주자. 문제를 질문을 바꾸자. 이미 떠난 자녀는 없다. <laughs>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게 건축자들의 버린 돌이 모퉁이 돌이 되는 교회가 생각하고 기도해야 될 바가 아닌가 싶습니다. 사실 눈에 보이는 거에 민감할 수밖에 없는 인간이에요. 그걸 부정하는 건 아닙니다. 하지만 눈에 보이고 분석되는 자료로 우리가 교훈 삼아 준비해야 될 것은 있겠으나 늘 그것은 한계에 부닥치고 우리가 다 해결점을 잡지 못하는 일들이 숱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얼마나 매주 설교를 들어도 아멘 하는 바가 현실에서 적용되는 것 자체가 힘듭니까? 알면서도 당하는 것 같은 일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근데 알고도 가신 예수님이 당하는 것 같은데 그게 당하는 게 아니라 반전의 구원을 보내주시는 그 예수님이 우리의 머리라는 걸 생각하면 우리가 얼토당토하는 기적을 바라십시오, 그런 의미가 아니라 정말 일하시는 하나님을 생각하며 기이한 일을 기대하며 하나님 선한 일을 보여주십시오라고 인내하며 기다릴 수 있는 게 우리의 몫이라는 거. 다만 오늘 하루 지독하게 성실하면서 <laughs> 그런 삶에 하나님께서 분명히 역사하시고 여러분께 위로를 주실 겁니다. 그러기에 우리가 이 새벽에도 이른 잠을 깨워 기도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내 힘으로 다 되지 아니하니. 거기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분명히 반응하실 것을, 또 여러분의 눈으로 분석되는 것 이상의 일을 하고 계심을 확신하는 이 새벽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로 합심해서 기도했으면 좋겠는데요. 기이한 일을 기대하게 하소서, 한 영혼도 포기하지 않게 하소서.
이건 이런 말도 됩니다. 하나님, 저 포기하지 않으셨죠? 저한테 지금 이러한 고민들이 있는데 이거 지금 잘못되는 거 아니죠? 하나님의 손길을 보여주시옵소서. 여러분, 넉넉히 기도하시고 가시기 바랍니다. 또 하나, 그렇게 그런 십자가를 생각할 때 고난주간 준비하면서 교회가 정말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 없는 교회가 아니라 하나님 있는 교회로서 정말 십자가가 선명하게 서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합심하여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의 역사와 능력이 우리 안에 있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주여 돌보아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기이한 일을 기대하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한 영혼도 포기하지 아니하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이 나를 그렇게 강력히 붙잡고 있다는 것을 확신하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능력과 은혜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고난주간을 기억하며 아버지 하나님, 이 교회가 정말 십자가를 선명히 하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없는 교회, 그리스도 없는 기독교가 아니라 정말 아버지 하나님의 이름과 십자가가 그 무엇보다 선명하며 오로지 우리의 머리 되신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모든 것이 선명해지는 교회가 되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능력과 은혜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영광이 우리 삶에 있다는 것이 무엇인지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보살펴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은혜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정말로 기이한 일을 기대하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러하게 아버지 하나님, 그 아버지 하나님의 손길을 기대하며 우리가 이 시간 주 앞에 나와 하나님 앞에 울부짖으오니 하나님, 우리가 생각지 못한 하나님의 손길로 말미암은 구원의 반전을 보여 주시옵소서. 고난주간을 준비하며 아버지 하나님, 정말 이 교회가 다른 누구의 영향력이 아닌 오로지 하나님 아버지의 그 주권으로 말미암은 선명함만이 이 교회에 있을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시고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